소리로부터 대체적으로 직장인들이 접하기 어려운 구내식당에 대한 글을 써달라는 제안을 받았을 때 정말 일도 공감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회사는 옛날 구로공단에서 가까운 지역에 있는데요. 가산 디지털 단지역과 독산역 사이에는 주식회사 대륜 같은 그룹에서 건축한 복합 업무시설, 지식산업센터 같은 건물이 즐비합니다. 이 지역은 정말 회색의 도시 같아요. 건물마다 하나의 예외도 없이 구내식당이 있습니다. 새로 지어진 건물에는 종종 구내식당 광고 현수막도 걸립니다. 그 건물에 구내식당이 있으니 누구나 들어와서 식사할 수 있다는 의미로 광고를 하는 거지요. 세계 최대 사무가구 제조업체 스틸케이스가 직원 백 명 이상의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구내식당이 있는 기업은 육십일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우리 회사에도 당연히 구내식당이 있어요. 대부분의 직장인이 구내식당에서 한 끼를 해결하는 게 흔한 동네랍니다. 여하간 요즘은 구내식당에 진심인 회사들이 아이티 벤처 기업들을 중심으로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밥 먹으러 출근한다라는 회사가 화제가 되어 소개되고 인재 유치를 위해 구내식당을 사내복지의 일환으로 여기며 그 수준을 끌어올리려는 기업이 늘어난다는 기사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고요. 그런 기사가 나오거나 화제가 될 때마다 우리 회사와 비교하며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언젠가 여기 어때 본사 구내식당에 예능인들이 가서 식사하는 쇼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밥 먹으러 출근할 정도의 회사였고 솔직히 부럽기도 했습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구내식당도 맛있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글로벌 기업을 보자면 아프리카가 원주민도 안다는 구글이 대표적이지요. 아주 오래전에 사촌 여동생이 구글 인턴으로 있을 때 견학을 간 적이 있습니다. 구내식당은 뷔페식으로 온갖 메뉴가 있는 게 기억납니다. 다양한 간식과 과일은 물론이고 당시엔 카페에서나 보던 에스프레소 머신에 직접 커피를 내려 마실 수도 있었습니다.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식사도 식사였지만 스타벅스보다 더 멋진 카페를 그대로 회사 안으로 옮겨놓은 듯한 인테리어 공간을 보니 왜 아이티 인재들이 구글에 들어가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었지요. 불행하게도 우리 회사는 구글이나 여기어때와 같이 그렇게 훌륭한 식당이나 카페와 같은 멋진 공간을 보유하고 있지도 토스로 유명한 비바 리퍼블릭과 같이 금액 제한이 없는 식대를 제공하지도 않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명함을 내밀 만큼 화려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국적을 알 수 없는 듯한 오묘한 식단, 전날 저녁에 나온 메뉴에 식재료가 남아서 다음날 아침에 활용한 듯한 음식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종 남은 팀 복급이나 임원 비용으로 회사 밖에서 식사하면 좀 웃긴 말이지만 그날은 뭔가 오늘 하루 잘 살았구나 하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또 우리 회사 식당 메뉴가 별로인 날에는 주변 다른 구내 식당으로 원정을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로 건물이 세워지면 꼭 가서 먹어보고 그중 나름대로 인기 있는 구내식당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물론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는 구내식당의 질을 떠나서 회사 내에 식당이 있다는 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죠.
이천오 년 처음 입사할 당시에는 회사 건물이 아닌 작은 건물을 빌려서 사용했고 직원 수도 많지 않아서 구내식당도 소규모 업체에 맡겨서 운영했습니다. 당시에는 가족 같은 분위기로 식사 시간이 아니더라도 뭔가 출출할 때 가서 간단히 요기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직원 수가 너무 많아져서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닙니다. 직원 아이디카드에 매월 충전식으로 식비가 지급되고 직원들은 식당에서 자기가 원하는 코너에 줄을 서서 카드를 찍고 자율배식으로 음식을 받는 식으로 운영이 됩니다. 아이디카드에 충전되는 식비는 구내식당뿐만 아니라 지에스 이십오에서 현금처럼 쓸 수도 있고 회사와 계약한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메뉴는 매주 주간 메뉴가 게시되는데 한식 코너, 양식 코너, 스낵 코너 크게 세 개로 나뉘어 제공됩니다. 보통 한식 코너에는 우리가 늘 먹던 집밥 같은 식사가 나오고 양식 코너는 한식 이외의 다양한 종류의 음, 요리가 나옵니다. 스낵 코너는 주로 면류가 많이 나오고 규칙적으로 라면도 나오는데 인기가 많습니다. 식사 시간도 부서별로 차등을 두어서 한 번에 사람들이 몰리지 않도록 합니다. 보통 아침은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십 분, 점심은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저녁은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반에 제공됩니다. 야채 코너는 늘 빠지지 않고요. 우리 회사의 인기 메뉴는 제육쌈밥인데요. 종종 생선도 나옵니다. 그러면 꼭 그 코스에 줄을 서죠. 집에서 생선을 굽기란 여간 성가신 일이 아니기에 회사에서 생선이 나오면 가능한 줄을 선답니다. 메뉴도 무한정이 아니기에 보통 한 달이 지나면 반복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가끔 특별식이 나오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을 섭니다. 빨리 안 가면 음식이 동이 나기도 하죠. 가장 최근에 기억에 남는 특식으로 랍스타가 있었습니다. 랍스터 한 마리가 통째로 나왔더랬죠. 줄이 엄청났습니다. 그 이후로 아직 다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종교적 이유로 인해 외국인들을 위한 도시락이 따로 제공되는 경우도 있어요. 다이어트를 해서 식단 조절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샐러드 코너도 있습니다. 몸이 안 좋거나 건강검진 때문에 일반식을 먹지 못하는 분들은 출근 후 오전 열 시 전에 죽을 신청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답니다. 어떤가요? 꽤 세심한 편이죠? 코로나가 창궐했던 시기, 그야말로 우리나라에는 절대 없을 것만 같았던 재택근무가 현실이 되었던 시절. 어린 자녀가 있는 저에게는 재택근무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감사했습니다. 일하면서 중간중간 아이를 돌볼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도 늘고 같이 할 수 있는 시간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줄인 배를 채워야 하는 일용할 양식을 먹여야 하는 시간은 정말 대처하기 힘들었습니다. 매일 비싼 배달비를 지불하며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도 하고 매번 밥을 차려 먹고 설거지까지 해놓아야 하는 게 번거롭기도 하고 이런 이유로 그 좋은 재택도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 말이죠. 일단 출근하면 식사에 대한 고민은 정말 깔끔히 사라집니다. 메뉴 선택의 고민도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삼십 분 안에 식사하고 양치하고 나머지 시간을 낮잠을 자고도 시간이 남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돈을 절약하고 영양사가 영양가도 체크해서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해줍니다. 맛을 떠나서 다양한 식재료를 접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반찬, 싫어하는 반찬 다 먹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더군다나 이렇게 누가 해주는 음식이 공짜입니다. 매월 급여와 별개로 일정 금액의 식비가 나오는데요. 그 식대 안에서 사먹는 구조입니다. 조식은 천오백 원, 점심과 저녁은 사천오백 원으로 정말 쌉니다. 그래서 돈이 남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아닌가요? 주 오 일째이고 재택근무도 여전히 존재하고 보통은 점심만 주로 사먹으니 돈이 남는데요. 사람들은 이 금액을 모아서 쇼핑을 하기도 합니다. 누구는 프린터를 사기도 하고 누구는 닌텐도 게임기를 샀다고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저렴하기 때문에 출근한 날은 조식, 중식, 석식 무려 세 끼를 회사에서 해결하고 퇴근합니다. 심지어 퇴근 후 약속이 있어도 저녁을 먹고 약속 장소로 간답니다. 먹은 만큼 덜 먹을 테니까요. 굳이 구내식당의 단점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단체 급식이다 보니 정말 너무 맛있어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업무 공간이 회사 건물 안에 식당이 있다 보니 먹는다는 행위가 즐거움이 아닌 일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는 정도 아닐까요? 구내식당은 한 끼를 해결하는 식당의 역할만 있는 게 아닌데요. 우리 회사의 경우에는 회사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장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담소의 공간, 업무의 공간, 이벤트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일하다가 피곤하거나 집중이 되지 않을 때 동료들과 다과를 사서 수다를 떠는 공간이 바로 구내식당이죠. 특히 네 시 이후에 가면 정말 사람이 많습니다. 저는 같은 팀이 아닌 분들과의 만남이나 사적인 만남은 주로 식당이나 식당 내 카페를 활용하는데요. 상사의 뒷담화를 나누거나 주말에 뭐 했는지, 연봉이나 인세는 얼마나 나오는지 등등 들리는 소문과 잡담을 나누는 장소의 대부분이 식당입니다. 사내 신우회의 소그룹 모임도 종종 구내식당에서 한답니다. 요즘에는 회사 인원이 많아지고 특정 종교의 색채를 띠는 것을 회사에서 금하기도 해서 종교 활동을 드러내놓고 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지만 입사 초기에는 신우회 모임뿐만 아니라 부활절이 되면 구내식당을 통해 부활절 계란을 만들었습니다. 연구소 직원이 다 먹을 만큼 삶아서 부활절 장식을 붙여서 수백 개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하시는 이모님들과 다 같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부활절 계란을 만들었던 추억이 생각나네요. 만든 부활절 계란을 구내식당 안쪽 대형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부활절 다음 월요일 아침 일찍 출근해서 신우회분들과 바구니에 담아 각 연구그룹별 사무실 앞에 축부활이란 메시지와 함께 놓아두곤 했습니다. 반응이 꽤 좋았었죠. 우리 회사에서는 매년 회사 가족들을 대상으로 오픈랩을 하는데요. 그럴 때면 여러 직원 가족들이 회사를 찾아옵니다. 구내식당에서 같이 게임도 하고 퀴즈도 풀고 함께 놀고 먹는 이벤트 장소로서의 역할도 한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공식적인 회식이 금지된 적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몇 명 이상 모이면 안 된다는 국가의 방역 지침이 있으니까요. 보통 대부분의 팀에서 회식비를 따로 떼어놓는데 그 시기에는 회식비가 남아돌았죠. 그때 외부 식당에서 배달앱을 통해 배달시켜서 구내식당에서 먹으며 회식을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생선회를 비롯해서 온갖 종류 도시락을 시켜서 먹었던 것도 참 진기한 장면으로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당시에는 그게 유행이라서 구내식당에서 식수 인원을 조사하기도 했었답니다. 보통은 팀 단위 이상이 단체로 워크샵을 가게 되면 미리 구내식당 측에 메일을 보냅니다.
이번에 글을 쓰면서 별로 생각 없던 구내식당에 대해서 특별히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나름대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화려하지는 않지만 십팔 년 동안 내 점심 한 끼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맛과 영양을 제공해준 구내식당에 감사드립니다. 한편으로는 구글이나 여기 어때처럼 멋진 식당으로 거듭나서 어딜 가든지 자랑할 수 있고 인재 유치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식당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드네요. 그래서 지인들에게 한 끼 대접할 수 있는 구내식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전에도 우리 회사 구내식당에 설문조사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구글을 넘어서는 식당을 만들기에 설문조사에 진심으로 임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갑자기 소리 독자들이 다니는 회사의 구내식당도 어떤지 궁금해지네요. 제 회사와 비슷한가요? 아니면 전혀 다른가요? 혹은 구내식당이 없나요? 혹시라도 구내식당을 체험해보고 싶다면 가산 디지털 단지 주변으로 오세요. 즐비하게 자리한 구내식당을 경험하실 수 있답니다. 모두 가디역으로 오세요.